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3장 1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23장 11절부터 12절 말씀을 자막을 통해서 표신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않을 수 있으리까? 아멘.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하며 사는 답답한 사람들이 있죠. 우리 모두가 다 자기 말을 다 하면서 살 것 같지만 말들을 줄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또 질병으로 제 아내처럼 아예 신경조직이 마비가 되어서 말을 할 수 없이 사는 사람도 분명히 마음속에 어떤 언어를, 단어를 떠올려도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전혀 전달이 되지 않죠. 이런 질병이나 질병으로 인하여서 말을 못하는 것 말고 자신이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없는 사람들도 있죠. 말을 하고는 있는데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나는 두 사람은 이 점에서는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발락과 발람은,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고 싶었는데 저주하라고 데려온 사람이 저주는커녕 축복만 하는 데서 자신이 분명히 내가 너에게 돈을 주고 너를 불러온 이유가 저주하라고 하였는데 왜 저주하지 않냐라고 이제 따지고 있습니다. 이 발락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졌던 의도를 완전히 무시하였습니다. 지금 이 민수기가 마지막에 오면 모세오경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이에요. 그러면 정말 새로운 땅에 또 새로운 백성들이 들어가서 건설할 나라인데, 다시 말해서 창세기부터 시작된 12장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이 시행되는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서 이스라엘을 불러내었는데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바로 직전에 지금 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택한 이유들이 있잖아요. 그것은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하마 너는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는 자다. 이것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부른 이유예요. 그런데 이 모세오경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일로 보면 모세오경의 끝자락에 지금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여기에 발락이라고 하는 그 당시 모압 왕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거예요. 이 사람의 의도는 저 백성을 저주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이 백성들이 갖고 있는 축복을 완전히 반대하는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것은 한 민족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갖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축복하고자 했던 그 모든 열방을 바꾸어 놓으려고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발락은 자신이 저주를 하고 싶어서 사람을 데려오고 돈을 쓰고 다 했지만 그는 저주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돈 주고 데려온 사람이 축복하는 사람으로 바뀌어 버렸어요. 자신이 모압의 왕이고 자신의 은금을 주고 또 모든 번제물을 준비하여서 하였지만 전혀 자신의 의도대로 되지 아니하였습니다. 권력자라고 하여서 자신이 모든 힘을 갖고 사람을 부르고 돈을 쓰고 한다고 해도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권력자들이 아무리 그들의 말을 권력자의 힘을 가지고 꺾으려고 해도 양심수들의 양심은 꺾지 못합니다. 또 어떤 신앙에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꺾지 못하지요. 이 발락은 지금 자신이 이렇게 아브라함을 부르면서 하나님이 온 세상의 복의 근원으로 삼았던 백성을 저주하여서 하나님의 이 의도를 끊어버리려고 하였는데, 온 인류가 복을 받도록 작정하신 것은 우리를 부르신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아브라함부터 여러분 가만히 창세기를 보시다 보면 아브라함을 만났던 애굽의 왕이나 또 그랄 왕 아비멜렉 같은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보면서 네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자다 라고 그들은 인정해요. 또 이삭을 만났던 그랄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삭을 보면서 야, 네가 여호와께로부터 복을 받은 자구나 그렇게 말을 해요. 아브라함이 소돔 고모라를 놓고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땅에 그 자신의 친척들을 구해 주시잖아요. 이것은 아브라함이 자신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모든 만민의 복의 근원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모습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이삭이든지 야곱이든지 또 요셉이든지 다 보면 이방인 라반이든지 애굽이든지 간에 다 누가 축복하는가 하면, 누구 때문에 복을 받는가 하면 바로 야곱 때문에 복을 받고 요셉 때문에 복을 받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부른 이유인데, 여기 민수기 23장에 22장에 나오는 이 발락은 이것을 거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정하신 의도는 인간의 어떤 권력과 힘을 가지고도 그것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비록 우리가 불순종한다고 할지라도 그 약속은 다음 세대를 통하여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점에서 발락은 자신이 말을 하고 사람을 불러오고 다 소환할 수 있어도 자신의 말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 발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발람은 이 본문을 가만히 보다 보면 선지자에 가까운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들은 말씀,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말씀만 해야 하는 것이 또 발람이지 않습니까? 이 발람이 자기 말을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부름받은 선지자이고 그가 비록 저주를 하라는 부탁의 말씀을 받고 돈까지 받았어도 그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축복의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사로잡으셨기 때문에 그에게 저주를 할 수 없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입을 막으셨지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 발람의 입을 막으시고는 그가 부탁받은 그 말들은 다 막고 하나님이 입에 넣어준 말씀을 발람은 하였습니다. 그래서 발람은 자기 자신이 오늘 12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않을 수 있으리까. 참 발락이 자기에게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이 사람은, 발락은요, 자기의 고향 땅에서 이 발람을 데려왔어요. 그 거리가 한 640km나 되는 먼 곳이에요. 아마 나귀를 타고 갔다고 22장에 나왔으니까 나귀가 하루에 한 40km 걷는다고 해도 여러분 640km니까 굉장히 한 달을 걸려서 가는 그런 정도의 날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참 먼 거리를 왔는데 이 사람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축복을 하지 않으니까 내가 나의 원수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원수라고 하였습니다. 원수를 저주하라고 데려왔는데 네가 오히려 축복하는구나 라고 말할 때에 발람이 발락에게 하나님이 내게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거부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 발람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인지는 사실은 모호합니다. 부를 때 보면 그건 또 이방의 땅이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에 보면 엘로힘이라고 하는 이 단어, 하나님 여호와를 뜻하는 하나님을 뜻할 때 엘로힘이잖아요. 이 엘로힘의 엘자는 원래 그 당시 고대 중근동에서 쓰던 신의 이름이에요. 일반적으로 신의 이름이에요. 예를 들면 단군 신이 있다고 합시다. 단군이라는 말의 뜻하고 똑같은 그 민족, 그 지역의 신의 이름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지을 때에 이 이름을 가지고 와서 엘로힘이라고 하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힘자가 붙어서 아주 아주 광대하다 그런 걸 뜻한다고 말을 하기도 해요. 그러나 이런 근거는 빈약하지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엘로힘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라는 말의 일반적인 뜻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라는 뜻이 있어요. 이 여호와는 언약의 하나님을 말합니다. 자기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서 출애굽 직전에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지요. 이 발람이 어떤 여호와를 섬겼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23장을 지나가면서 발람이 하는 행동을 가만히 보면, 그리고 마지막 24장에 가서 보면 발람은 확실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선지자로 이해하면서 나는 하나님이 내 입에 넣어준 말씀만 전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발람이 하는 말이에요. 왜 그러면 이 백성을 저주할 수 없고 축복밖에 할 수가 없는가? 그것은 이들이 하나님의 택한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3장 9절 10절 말씀 중에서 먼저 9절을 한번 보실까요? 9절을 보시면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이 백성은 유일한 백성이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으로 삼은 유일한 백성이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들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 23장 10절에 보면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4분의 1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원하노라. 갑자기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여러분 티끌이라는 단어가 창세기에서 언제 많이 나옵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네 후손을 티끌 같게 할 것이며 라고 족장들에게 하던 약속이죠. 이 발람이 야곱의 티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을 누가 헤아릴 수 있겠느냐, 저들은 광대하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모압 왕이나 그 당시 있던 아말렉이나 또 그 아모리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광대하고 클 것 같지만 하나님의 약속에 붙들린 저 백성들은 셀 수가 없다라고 말하면서 그는 자신의 죽음을 이렇게 맞이하면 좋겠다. 내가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여기 의인, 구약성경에서 의인은 성도라는 말로 바꿔도 무방합니다. 우리는 의인이라는 말만 나오면 자꾸 올바르게 행동하는 사람 이런 걸 생각하는데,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의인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의롭게 한 백성, 그 사람들의 종말처럼 나는 죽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의인의 죽음 종말이 뭘까요? 약속을 따라 죽는 복된 삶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여기 이 발람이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알고, 그래서 자신이 저주에 네가 부탁을 받아 나에게 부탁했어도 나는 축복의 말밖에 할 수 없는 이유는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갖는 이스라엘의 독특함 때문이다. 이들은 열방 중에 홀로 있는 유일한 백성이다. 셀 수도 없을 만큼 큰 백성이고, 22장 5절에는 보면 애굽에서 불려 나온 구원받은 백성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직분자들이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일들은, 또 우리에게 부탁받은 일들은 누구를 섬기는 일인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는 일이 중요할까요? 직장에서 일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을 섬기는 일이 중요할까요? 제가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잘 안 묻는데 일부러 묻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가셔서 그 일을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런데 굳이 직분자들에게 제가 이분법적으로 묻는 이유는 직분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도록 부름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도들 중에는 제가 예를 들어서 검찰개혁을 외치며 시위를 하고 할 때에 목사님 왜 목사 일을 하시지 그렇게 시위를 하십니까 하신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때의 행동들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혜롭지는 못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고 돌이키고 이제는 그런 행동들을 극도로 자제하고 그런 표현도 자제하는 이유가, 내가 정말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서 잘 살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일을 해서 성도들이 세상으로 흩어져서 그 일을 하도록 하는 것이 목사가 해야 할 일이구나 하는 것이 제 일이라고 더 명확하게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검찰을 개혁하고 우리나라가 좀 더 민주적으로 건강한 사회가 되고 서로 양극화되지 않고 이런 사회가 되는 것은 여전히 제 마음속에 변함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표현하는 방식과 이루어가는 방식에 대하여서는 이건 내가 직접적으로 나설 일이 아니고 우리 성도들이 잘 준비되어서 세상 곳곳으로 흩어져서 자신의 영역에서 그 일을 하면 되는구나 라고 확신하게 되었어요. 저와 여러분이, 저와 직분을 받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먼저 생각하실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을 섬긴다는 사실, 구원받은 백성들을 섬긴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섬기도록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이런 임직식도 하게 하고 안수도 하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어제 우리 최근에 저희 교역자들에게 식사 대접을 하시는 집사님이 계세요. 그런데 퇴근하시면서 집사님이, 목사님, 메밀 모밀냉면 하나 드실래요? 그런 말씀을 하셔서 오세요. 그럼 식사합시다. 그러고 하셨는데 이분이 무엇에 감격을 하셨는가 하면, 목사님 그냥 퇴근하면서 그냥 식사 한 그릇 하실래요? 라고 전화드렸더니만 목사님이 하겠다고 한 게, 자기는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수십 년을 다른 교회에서 해봤지만 이런 목사님을 사실은 편하게 만날 수 있는 목사님을 만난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에 너무 놀라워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 집사님 희한한 교회를 다니셨나 봅니다. 목사가 성도들하고 밥을 먹는 게 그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일입니까? 그랬더니만 아니요 목사님, 자신이 다녔던 교회에서는 목사님은 항상 성도들이 밥을 먹자고 이야기를 하고 해도 안 드셨고, 심지어 권사님들이 하도 목사님이 그러시니까 목사님 우리 성도들과 함께 밥 좀 드시죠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한두 끼는 먹는 척 하는데 그 다음에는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안 돼요. 성도들이 아, 목사님은 우리를 싫어하는구나, 싫어하는구나. 그러면서 아마 저희들에게 식사 대접을 교역자들에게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코로나를 우리가 어떻게 지났는지를 그분에게 여러 갈래로 아마 부목사님들이 말씀을 나눈 것 같아요. 그분이 들으면서 목사님 정말 기막힌 이야기들을 목사님 교회 와서 어떻게 성도와 성도들과의 관계나 성도와 교역자들의 관계를 보면서 전혀 다른 세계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 성숙하고 너무나 예의 바르고 점잖고 그러면서 성도답다는 이야기를 그분의 입에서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덜 보여줘서, 우리 인간이 못된 걸 덜 보여줘서 집사님이 우리 아직 모습을 덜 봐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웃었지만, 그런 말씀하면 웃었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귀한 성도들이고 참으로 주님의 모습을 닮으려고 애를 쓰는 성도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안에 이 백성을 향하여 축복하라는, 또 이 백성을 통하여 세상을 축복하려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신다면 모든 임직자들이 오늘 여기에 나오는 발람처럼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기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귀하게 여기고 이 복받은 백성, 복을 베풀 백성을 향하여서 항상 위로하고 권면하고 저들을 세우는 모든 임직자들, 말씀에 순종하는 모든 임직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자막을 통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진리의 말씀을 보이시고 옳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두렵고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한 걸음씩 말씀을 따라 살아갈 용기를 주옵소서.
알 수 없는 고난 속에도 주님의 손을 붙잡게 하옵소서. 어린이를 좋아하신 주님, 어린 아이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양육 환경을 주옵시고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고 불임의 가정에 태를 열어 자녀를 주옵소서. 또 오늘 치루어지는 어린이날 행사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교회 행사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